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을 통찰하고 투자로 연결하는 알앤디랩에서 절대 놓쳐선 안 될 기술주를 집중 분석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알멕 투자에 대한 핵심 포인트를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전기 자동차용 차체 부품 기술에서의 글로벌 기술 경쟁과 주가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내충격 흡수 특성을 갖는 항복 강도 삼백이십 메가 파스칼급 육공계 알루미늄 압출 소재와 이를 활용한 경량 차체 부품 기술, 그리고 이와 연계된 글로벌 기업과 연구기관들의 동향까지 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술 비교입니다. 전 세계에서 전기차용 차체 부품에 사용되는 알루미늄 합금 기술은 급격히 진화하고 있으며 특히 노르웨이의 하이드로와 프랑스의 콘스텔리움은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대표적인 두 기업입니다. 하이드로는 재활용 알루미늄을 이용한 초정밀 압출 기술, 즉 알루미늄을 고온에서 압력을 가해 원하는 형상으로 만드는 공정을 통해 배터리 모듈 케이스와 충돌 흡수 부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이 기술은 강도와 내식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반면 콘스텔리움은 항공 및 자동차용 알루미늄 합금 설계에 강점을 가진 기업으로 다층 구조의 알루미늄 부품을 통해 충돌 에너지를 단계적으로 흡수하는 구조 설계를 상용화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의 차이는 단순한 생산 공정이 아니라 소재 설계 철학 자체의 차이에 있습니다. 하이드로는 지속 가능성과 재활용을 중심으로 기술을 고도화하는 반면 콘스텔리움은 다기능 복합 소재 기반의 충격 흡수 성능 극대화를 중심으로 포지셔닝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내에서는 알멕이라는 회사가 빠르게 따라잡고 있습니다. 알멕은 압출 형상 제어 기술과 알루미늄 마이너스강 복합 구조 접합 공정에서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용접지그 냉각 설계, 열처리 조건 최적화, 접합부 미세조직 제어를 통해 삼백이십 메가파스칼 이상의 항복 강도와 충격 흡수 특성을 확보한 부품을 다수 개발하고 있습니다. 하이드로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전년 대비 영업이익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하며 긍정적 실적을 발표했지만 에너지 가격과 운송비 상승에 따른 원가 부담으로 인해 설비 투자 축소 및 인력 감축을 병행하며 시장의 불안 요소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실적 개선 기대감과 구조조정 리스크가 혼재된 상황입니다. 콘스텔리움은 최근 상대 강도지수 알에스 기준 팔십오 이상을 기록하며 강한 기술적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다만 실적 개선의 대부분이 포장재 사업 부문에서 비롯되었고 항공우주 및 전기차용 부품은 아직 회복 단계라는 점에서 장기 전망에는 다소 유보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국내외 대학의 연구 동향을 보면 포스텍에서는 알루미늄 기반 수소 생성 촉매 연구를 통해 알루미늄 부식 제어와 에너지 응용 기술을 결합한 연구 성과를 발표하였고, 카이스트에서는 AI 기반의 합금 설계 플랫폼을 통해 강도와 연성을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육공계 알루미늄 조성 제어 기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지스트, 한양대, 서울대 등에서는 알루미늄의 압출성 향상을 위한 시뮬레이션 기반 금형 설계와 미세조직 제어 열처리 기술 연구가 병행되고 있으며 해외에서는 엠아이티가 이종 소재 접합부의 전기 저항과 열응력 분석을, 독일의 프라운호퍼 연구소는 다층 흡수구조 설계 기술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용 알루미늄 소재 시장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삼백이십육억 달러에서 이천삼십삼 년까지 육백십삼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며 특히 전기차 충돌 부품에 사용되는 압출 알루미늄 부품 시장만 따로 보아도 연평균 칠 퍼센트 이상의 고성장을 지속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차량 경량화와 충돌 안전성 규제가 강화되면서 알루미늄의 채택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며 특히 육공계 합금은 가격과 가공성, 성능의 균형이 뛰어나 배터리 케이스, side sill, floor beam, rear end, crash box 등의 부품에 확대 적용되고 있습니다. 주가 전망에 있어서 하이드로는 글로벌 친환경 정책 강화와 유럽의 탈탄소 전략에 힘입어 알루미늄 재활용 시장의 중심으로 부상할 가능성이 크며 기술력 기반의 고부가가치 제품 포트폴리오 확대에 따라 안정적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콘스텔리움은 미국 중심의 수요 확대가 기대되며 국내 알멕은 현재 수요 기업의 알에프큐 대응 기반으로 글로벌 부품업체와 경쟁 가능한 기술 수준을 확보했으며 이종 소재 접합 기술, 압출 최적화 기술, 열처리 정밀 제어 기술을 통합적으로 확보한 기업으로서 향후 실적 성장과 주가 상승의 모멘텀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수출 확대를 위한 미국 현지법인 설립과 신규 수주 확대가 주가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으며 경쟁기업 대비 기술 상용화 속도와 원가 경쟁력 확보 여부가 중장기 주가 흐름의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결국 이 시장은 단순한 소재 경쟁을 넘어 압출 공정, 접합 공정, 구조 설계, 열처리 공정의 통합적 완성도가 기업 가치를 결정짓는 요소가 될 것이며 지금 이 순간에도 전기차는 더 가볍고 더 튼튼하게 진화하고 있고 그 중심에는 알루미늄이 있습니다. 정리하면 전기차 경량 부품 시장에서 단순한 후발주자가 아닌 기술 혁신을 선도하는 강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흑자 전환에 성공한 재무성과 북미 시장 수주 확대, 그리고 알루미늄 재활용 기술까지 전방위적인 성과가 이뤄진 한 해였고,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철저한 기술 준비와 시장 선점을 위한 전략의 결과였습니다. 매출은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이상 성장했고 특히 압출과 주조 부문 모두 고성장을 기록하면서 본업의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전기차용 부품에서 가장 핵심적인 경량성과 충격 흡수 기술을 확보하기 위해 알멕은 고강도 압출 기술, 고속 냉각 공정, 그리고 이종 소재 접합 기술 등 차세대 기술을 꾸준히 축적해왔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은 글로벌 완성차 메이커들의 인증을 통해 이미 시장성을 확보한 상태이며 미국 완성차 오이엠과 천구백억 원 규모의 대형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북미 시장 공략에도 본격 시동을 걸었습니다. 특히 이 계약은 단순히 알루미늄 부품을 공급하는 수준이 아니라 북미 고객의 이브이 플랫폼 전략에 맞춘 맞춤형 압출 프레임 및 배터리 케이스 부품을 제공하는 구조로 알멕의 설계 및 가공 기술이 얼마나 정교한 수준까지 올라왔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여기에 더해 알멕은 앨라배마 현지의 대규모 압출 설비 투자를 단행해 북미 내 자립 생산 체제를 구축하고자 하고 있으며, 이는 고객 대응 속도와 물류 효율성 측면에서 큰 이점을 안겨줄 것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알멕이 산업통상자원부 국책과제로 주도하고 있는 저탄소 알루미늄 소재 개발입니다. 기존의 수입에 의존하던 primary급 알루미늄 합금을 스크랩 기반으로 국내 재활용이 가능하도록 기술을 국산화하는 이 프로젝트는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 이에스지 경영의 핵심이자 유럽 씨비에이엠 규제에 대응하기 위한 선제적 대응이기도 합니다. 이 과제는 현대자동차가 수요처로 참여하고 있어 기술 사업화 가능성 또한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알멕은 기존 자동차 부품 산업에 머무르지 않고 도심형 항공교통, 즉 유에이엠 분야까지 기술 적용을 확장하려는 시도를 진행 중입니다. 이는 알루미늄 부품 기술의 새로운 수요처 확보와 함께 경량 소재 기반 신시장 개척이라는 차원에서 주목할 만한 전략입니다. 기술적으로도 알멕은 crash alloy라 불리는 고강도 충격 흡수 알루미늄 합금을 통해 전기차의 side sill, rear crash box 등 주요 충돌 구조 부품에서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수준까지 도달했고, 이를 기반으로 주요 고객사 인증도 착실히 확보 중입니다. 특히 기존 단일 소재 기반에서 벗어나 스틸과 알루미늄의 하이브리드 접합 기술, 정밀 압출 후 열처리 제어 기술, 그리고 내부 기공 제어 기술까지 포함해 복합 기술 기반의 품질 신뢰도를 확보함으로써 글로벌 경쟁사와의 기술 격차도 빠르게 좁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알멕의 핵심 키워드는 수직 계열화와 재활용, 글로벌 대응력이며 이를 기반으로 향후 이조 원이 넘는 누적 수주 잔고를 실현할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특히 주식 투자자 입장에서는 알멕이 앞으로 전기차 부품뿐 아니라 항공, 철도, 산업기계용 알루미늄 부품으로 시장 다변화를 가속할 경우 실적 level up은 물론 주가 re-rating까지 기대할 수 있는 구간에 진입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과 전략, 실적의 삼박자가 동시에 작동하는 기업은 흔치 않습니다. 기술을 통찰하고 투자로 연결하는 알앤디랩에서 설명한 지식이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 부탁합니다.